예, 악에서 건지소서, 악인에게서 건지소서, 이런 제목을 달 수 있는 시입니다. 다윗이 지은 시라고 되어져 있죠. 다윗의 환난으로 인해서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 기도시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사울이 창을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 했던 때를 보기도 하기도, 또 어떤 사람들은 사울이 도액과 10사람을 시켜서 다윗을 뒤쫓을 때라고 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이제 압살롬의 그 반역으로 시련을 당하고 있을 때를 바탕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환경은 지금 다윗이 악인들의 음모와 그들의 악에 찬 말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걸 우리가 우리의 환경 속으로 가져왔을 때 역사 속에서 악한 자들, 그죠? 악한 말, 사단의 역사, 이런 걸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호소하는 기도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의인을 두고서 포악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교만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모여서 죽일 모의를 꾸미고 올무와 또 그물과 함정을 준비했다 그래요. 그리고 보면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당했던 유대인들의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사울이 개종을 했을 때에 사울을 죽이려고 음모를 하고 함정을 만들고 이렇게 그를 죽이려고 모였던 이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말에 대해서 여기는 아주 대단한 표현들을 쓰고 있는데요. 뱀과 같이 독을 내뿜으면서 조롱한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죠? 그 속에서 고난받는 의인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함으로써 구원의 능력 되시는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 이제 심판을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큰 그림을 이제 그려드렸습니다. 이제 묵상하시면서 그 속에 예쁘게 색칠을 하시면 풍성하고 생동감 있는 여러분의 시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먼저 악인에게서 구원해 주시기를 구하는 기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1절로 5절입니다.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참 탄식하는 그런 모습 같기도 한데 조금 더 나아가서는 이제 하나님 앞에 구원의 간구죠. 그죠? 구원의 양면성이라는 거 우리 기억하죠? 한 사람이 생명이 구원받으면 그 옛사람 그리고 세상에 속한 것들은 저주를 받는 그런 모습, 심판을 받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포악하다고 그려져 있는 이 사람은요, 폭력을 행하는 사람들, 반복적으로 범법을 하고 악을 되풀이하는 사람들의 의미예요. 다윗이 이런 시를 썼다 그러면 아마도 거기에 걸맞는 사람은 사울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아니면 사울의 일행들. 조금 더 우리에게 근접한 표현으로 말하면 세상, 그죠? 옛사람, 그 배후에 누가 있어요? 사단의 역사죠. 그죠? 그 사상, 그 사상이 우리를 엄습해 오는 거죠. 거기서 우리를 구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누구라고요? 2절이 말합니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해 매일 모인다는 거예요. 참, 마음속으로 악을 꾀한다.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마음속에 해로운 악이 자리 잡은 자들. 왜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성도들과 대척점에 있는 자들이니까요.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주인 되어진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니까 선이 자리 잡고 생명이 자리 잡은 사람들. 그러지 못한 자들은 다 어떻다? 여기에 속한 자들, 악한 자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 그들이 하는 말들이 악하고 무섭다라는 말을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3절은 아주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시편 58편에서도 우리가 한번 봤는데요. 58편 4절 5절에서 우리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가 흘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누구 말도 듣지 않아요. 그렇죠? 뱀이 어떤 사람을 물면요, 그 뱀의 이빨 속에 작은 그 구멍이 있대요. 그 관이 있대요. 그 관을 통해서 독이 그 사람에게 흘러 들어간대요. 여러분, 독이 있는 말, 세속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교훈, 이것이 오늘 사람 속에 흘러 들어오면 사람이 흔들려요.
말이 얼마나 무서운지요. 그죠? 평안한 가정에 가족 중 누가 부정적인 얘기를 한다면 분위기는 삽시간에 냉랭해지는 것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영혼의 평안도 이 사단의 사상, 세상적인 가치관을 세우고 비교 판단하는 그 우월감을 가진 사람들의 말, 아니 열등감에 빠지는 사람들의 말은 우리로 하여금 똑같이, 그죠? 평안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그 속에 빠지게 만드는 거죠. 오늘 시는 뭐예요? 거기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건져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 한 사람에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이 시간과 공간 세계에 살고, 그죠? 매일매일 우리가 세상적인 유혹의 말들, 세상적인 그 사상들을 공격해 들어오는 그 속에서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인 거죠. 그죠? 어떤 기도가 있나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의 주기도 안에 있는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4절, 5절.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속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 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1절을 반복하고 있는 구절이죠. 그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시편 118편에서는요, 나의 발걸음을 뒤집어 엎는 자들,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고 함정을 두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된 그 사울 개종하자마자 그를 죽이려고 했던 자들의 모습이고요. 그죠? 천로역정을 보셨으면 얼른 떠올릴 수 있는 함정들과 올무들, 그게 어디에 있다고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세계 속에 있는 모습이다. 다윗은 나중에 시편 23편을 기록하면서 무엇이라 그래요? 그걸 이 세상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들은 단순한 훼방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죠? 아니요, 자기들이 그걸 인정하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까닭에 이들은 대인관계나 세상의 삶이 자기중심적이에요. 완전히 자기 계획만 실천하려고 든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래서 기도합니다. 6절로 8절. 악인의 꾀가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게 하소서.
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소서. 내 구원의 능력이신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지 마시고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교만한 자들의 음모를 고발한 후에 그 기도는 대적의 음모로 인하여 위험 속에서 하나님께만 피난처를 찾으려고 하는 신앙 고백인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악인, 악한 자와 대조를 이루어요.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중심에 모신 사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하나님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거듭난 성도들, 하늘 생명 가진 성도들, 하나님에 대한 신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의 어떻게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그죠? 자, 어떻게 우리가 그 기도를 할 수가 있을까요? 그냥 도와주세요 정도일까요? 이 도와주세요, 하나님 앞에 도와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 요한복음 15장 7절이 말했죠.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사람. 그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 주님과 함께 하나 되어진 사람, 하늘 생명으로 충만되어진 사람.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는 간증합니다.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하나님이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아니, 이미 경험한 사람이죠. 그죠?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승리를 경험한 사람이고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도 승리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수많은 사울의 공격과 그죠? 함정에서도 그는 하나님이 지켜보호해 주신 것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누구예요? 지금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셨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고 하나님이 도와주셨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전쟁의 날, 싸우는 날이라는 의미죠. 내 머리를 가려주셨으니, 내 생명을 보호해 주셨으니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당신이 나의 아버지요, 당신이 나의 방패요, 당신이 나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를 드려요. 8절이죠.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사악하고 교만한 자들의 악한 음모를 좌절시키는 분이라는 거죠. 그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에게서부터 떼어놓으려고 하는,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면 어디로 가요? 쓰레기통으로 가죠. 그죠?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러나 바울 사도는 고백했어요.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오히려 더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9절부터 보면은요, 하나님 악인을 심판하여 주소서. 그죠? 9절 말하죠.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을 파멸시키기 위하여 계획되었던 대적들의 악한 계획이 그들 자신에게 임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뭐예요? 입술의 재난이에요. 여러분, 우리 사람의 말이 능력이 있다는 걸 아시죠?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늘 하는 말이죠. 말이 뭐가 된다? 씨가 된다. 예. 그건 말에서 나오는 능력인 거예요. 의인의 입으로 나오는 말은 의인을 만드는 능력이 있고요. 악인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은 저주와 심판의 결과를 낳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누가 제일 먼저, 누가 제일 강하게, 누가 그 의미를 분명하게 알 수 있을까요? 말하는 그 자신인 거예요. 듣는 사람들은 그렇게 강하게, 그렇게 무섭게 들리지 않을 수가 있는데 말하는 사람의 마음 속엔 뭐예요? 그 무서운, 그죠? 악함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저주의 말이 누구에게 제일 먼저 들려요? 자기 자신에게 먼저 들려요. 자기 자신에게 제일 강하게 영향을 끼치죠. 자기 자신이 바로 저주에 떨어지고 마는 거죠. 축복의 말 역시 자신에게 뿌려지는 축복의 씨앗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떤 말을 하면서 살아야 돼요? 평안을 빌라 그러잖아요. 그가 받아들이면 그에게 임할 것이고 받지 아니하면 너 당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아니요, 저는 다르게 말하죠. 평안의 말을 빌라 그러면 그가 평안을 받을 것이며 당신이 평안을 받을 것이다. 아마도 갑절이나 30배나 60배나 100배나 당신이 받을 것이다. 축복의 말을 하라. 그러면 그가 축복을 받을 것이며 당신도 축복을 배나 받을 것이다. 그죠? 그래서 진리의 되새김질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시인은 그들의 입술의 재난이 그들에게 덮이게 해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10절은 더 구체적으로 말하죠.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웅덩이에 빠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뭘 가지고 있어요? 뜨거운 숯불을 가지고 있어요. 참으로 그런 말미암아 어떻게 돼요? 심판이 임하는 거죠. 저주가 임하는 거죠. 저주보다도 그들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뭘 요구하는 걸까요? 공의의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시행을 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13절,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 살겠습니다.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디서 살아요? 주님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자로 포악한 자, 교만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올무와 줄과 함정 가지고 우리를 위협합니다. 어떻게? 말로. 그죠? 성도들은 그러한 위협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자들입니다. 어떻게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어요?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고, 그래서 말씀을 되새김질 하시는 것이고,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도 이 좋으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그죠? 지켜 보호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고난 중에 있습니까? 환난 중에 있습니까? 어려움 속에 있습니까? 다윗도 그럴 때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였던 것처럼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의 평안함을 얻으시고 심령에 강하고 담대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은혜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합니다. 다윗이 참으로 그 주변에 악한 사람들, 포악한 사람들을 보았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은 바로 이렇게 어렵고 곤고하고 사악한 이들과 올무와 함정을 가지고 다가오는 사단이요 세상이요 참으로 정욕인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이 새벽에 은혜를 구합니다. 다윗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으며 다윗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어져서 그의 일생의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나의 택한 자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를 향하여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어떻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는가를 묵상할 수 있게 해주시고, 어떻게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가를 묵상하면서 그 은혜를 구하고 그 능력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고 악한 마귀 권세와 싸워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